안녕하세요. 뜨락식물입니다. 어, 오늘은 음, 얘를 얘를 소개하려고 어, 영상을 한번 들어봤습니다. 얘가 음, 저는 얘가 꽃 피우기 전에는 어, 어떤 꽃인지 무슨 꽃인지도 모르고 어, 올 봄에 어, 씨앗을 많이 구입하면서 여러 가지로 음, 꽃 그림만 보고 어, 이 녀석을 구입해 왔었습니다. 근데 이제 얘가 새싹을 틔우면서 어, 코스모스 잎처럼 이렇게 올라오길래 도대체 어떤 꽃을 피워주려고 어, 이런 잎을 어, 달고 올라오나 궁금해 했었는데, 음, 꽃은 우리가 지금 우리 집에 어, 정원에 뭐 그냥 가끔 한 번씩 뭐 어, 심어 놓기는 심어놔도 본격적으로 이 정원에 꽃을 관심을 가지고 어, 심기 시작한 지는 올 봄부터입니다. 어, 농원에 뭐 다육이라든지 야생화라든지 뭐 호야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어, 식물은 키운 지가 한 삼십 년 되지만은 정원에 심는 거는 거의 관심을 별로 가지지 않았습니다. 그랬는데 올 봄부터 본격적으로 어, 관심을 가지고 어, 씨앗을 많이 구입했는데, 얘 그림 보고 구입했는데 이렇게 예쁜 꽃을 피워줘 가지고 어, 꽃씨를 너무 많이 한 뭐 열, 뭐 열 몇 가지를 사고 또 다시 또 구입하고 이렇게 한 스무 가지 넘게 꽃씨를 샀는데 넘게 그림만 보고 그러는데, 그림 볼 때는 뭐 씨앗 뿌리고 했는데 어, 잎이 올라올 때는 어떤 꽃을 피워주는지 많이 궁금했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어, 예쁜 꽃을 피워주고, 이름이 니겔라 흑종초라고도 하는데 어, 니겔라, 니겔라가 이렇게 예쁘게 어, 예쁜 꽃을 피워줄 줄 몰랐습니다. 어, 그리고 어, 꽃도 예쁘지만은 이렇게 먼저 피는 녀석들, 먼저 피는 녀석들이 이렇게 어, 씨방을 안고 있나 봅니다. 씨방. 씨방이 이렇게 웅장하게 어, 꽃보다 더 예쁩니다. 어, 꽃은 이렇게 어, 마치 어, 시계꽃처럼 이렇게 어, 모양을 하다가 어, 뒤에는, 뒤에 받침은 마치 거무, 거미줄처럼 이렇게 가다가 어, 꽃이 떨어지고 나니까 이렇게, 이렇게 큰 씨방을 어, 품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정말 신기하고 어, 이 녀석 피고 나서는 본격적으로 공부를 해보니 이 씨앗을 항암 치료도 하고 뭐, 어, 피부 질환에도 하고 당뇨에도 뭐, 어, 약효를 쓰고 좋은 점이 엄청 많더라고요. 어, 처음에 어, 꽃이 살 때는 한 봉지 샀는데 한 봉지 삼천 원 주고 샀는데 어, 꽃이가 한 열 개밖에 안 들었더라고요. 그래가 아우 이 무슨 꽃인데 이렇게 꽃이가 비싸노 하면서 어, 그랬더니 역시나 너무나 고상하고 예쁘게 피워주고 있습니다. 니겔라가. 음, 이 녀석이 니겔라, 니겔라입니다. 니겔라. 어, 흑종초로 하기도 하고 니겔라로 하기도 하고. 아, 뭐 이름도 어, 이어, 외우는 데까지도 처음으로 어, 접해봤지만은 어, 이렇게 예쁜 꽃을 볼 수 있다는 게 정말 영광입니다. 음, 이렇게 씨방이 더 대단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생기가 이렇게 크게 형성되고, 어, 그러고 한 가지 더, 얘, 얘 오늘 아침에 이렇게 어, 꽃봉오리를 물고 나와가지고 어, 싹을 틔우기 시작합니다. 꽃을 틔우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이름이 스위티, 스위티피, 이름이 스위티피인데 이렇게 뭐 마치 완두콩 줄기처럼 이렇게 막 줄기 쭉쭉 뻗어 가지고는 얘도 어, 씨앗이 좀 비싼 편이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어, 쭉쭉 뻗어가 줄기 쭉쭉 나오더니만은 이렇게 줄기가 쭉쭉 나오더니만은 이렇게 이렇게 꽃을 맺기 시작해 가지고는 이렇게 예쁜 꽃을 어, 피워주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근데 얘도 꽃을 처음 보기 때문에 어떤 꽃인지 자세히는 모릅니다. 근데 정말 어, 꽃이란 게 안 예쁜 게 없고 정말 신비롭고 정말 꽃만 보면 <laughs> 행복합니다. <laughs> 어, 모든 꽃님들 어, 니겔라 많이 감상하시고 어, 행복한 하루를 보내시고 건강하세요. 지금 우리 집 앞에 도로가에 공사를 하다 보니까 많은 차들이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영상도 많이 시끄럽고 어, 잘 안 들릴 것 같습니다. 어, 모두 모두 행복하세요. 안녕.